이런 증상이 있을 때 한의원에 방문하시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검사는 적외선 체열 검사입니다. 적외선 체열 검사를 해보게 되면 이러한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손끝과 발끝 쪽이 상대적으로 차갑고 시리게 나타나는 모습들이 파란빛으로 보이게 됩니다. 이럴 때 한방적으로 보다 도움이 될 수 있는 치료를 선택을 한다면 보통 세 가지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처음으로는 유황이라는 약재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요, 이 유황이라는 약재를 대열한 약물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만큼 열이 많은 약재라고 했었는데요. 이 대열한 성질을 이용해서 손끝 발끝이 차고 시린 증상을 치료하는 데 많이 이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걸 보다 현대의학적으로 응용을 해서 이 대황에 있는, 유황에 있는 그 유독한 성분들을 다 제거를 한 약침으로서 해당 부에 직접적인 시술을 하면서 보다 효과를 높이고 있고요. 물론 이제 한약 치료를 고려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위암 수술을 해서 소화기관 자체가 상당히 약하잖아요. 이럴 때는 일반적인 탕약보다는 이 탕약을 발효, 가공시킨 발효 한약을 복용하는 게 보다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발효 한약은 체질 한약에 비해서 보다 체내 흡수율을 높아줬기 때문에 암 수술 환자분들에게는 보다 효과적일 경우가 많고요. 앞서도 말씀하셨지만 뜸 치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뜸과 함께 고주파 치료를 하면 좀 더 효과가 될 수가 있는데요. 우리 몸 전체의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방법을 통해서 이 몸 전체적인 컨디션을 향상시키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집에서는 환자분께서 손끝, 발끝에 스트레칭이라던가 근력 운동을 같이 해준 것도 물론 도움이 되고요. 꾸준하게 걷기 운동이라던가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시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